옛날 화폐. 어르신, 시장에서 돈을 사용할 때 현금을 자세히 본 적이 있으시죠? 돈에 어떤 그림들이 있는지 말씀해 보세요. 오늘은 옛날 화폐에 관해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해요. 어떤 건물인지 알아맞힐 수 있으신가요? 우리나라 돈을 만드는 한국은행은 천구백오십 년 설립되었어요. 육이오 전쟁 때 천원권과 백원권이 발행되었지요. 돈에는 이승만 대통령이 그려져 있었어요. 천구백육십 년대를 맞아 새로운 지폐가 등장했지요. 지폐에는 우리 민족의 성군이 세종대왕을 새겨 넣었어요. 천구백육십이 년에는 화폐 개혁이 있었어요. 남대문, 독립문 등이 그려진 돈이 나왔지요. 천구백칠십 년대 정부는 고액권 지폐를 도입했어요. 이순신 장군이 오천 원 지폐의 도안으로 사용되었답니다. 이천 년대에 신권 지폐가 만들어졌어요. 위조 지폐를 만들지 못하도록 위조 방지 기술을 사용해서 만들었지요. 이천구 년 오만 원권이 새로 발행되었어요. 오만 원권 지폐에는 누가 그려져 있나요? 바로 신사임당이지요. 우리나라 화폐에 새겨진 최초의 여성이랍니다. 어르신, 변화하는 돈의 모양을 보니 우리나라 역사를 본 것 같네요. 지금부터는 천구백칠십 년대 물가 맞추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칠십 년 시내버스 요금은 얼마였을까요? 정답은 십 원입니다. 현재 시내버스 요금은 천이백 원 정도로 오십 년 동안 백이십 배 정도로 인상되었어요. 천구백칠십 년 짜장면 한 그릇은 얼마였을까요? 네, 정답은 백 원입니다. 현재 짜장면 가격이 육천 원 정도로 형성돼 오십 년 동안 오십 배 가까이 올랐어요.
천구백칠십 년 소주 한 병은 얼마였을까요? 네, 정답은 육십오 원입니다. 현재 소주 가격이 천삼백 원 정도로 형성돼서 오십 년 동안 이십 배 가까이 올랐어요. 천구백칠십 년 이십 킬로그램 쌀 한 봉지는 얼마였을까요? 정답은 삼천 원입니다. 현재 쌀 이십 킬로그램 가격이 육만 오천 원 정도로 형성돼서 오십 년 동안 이십 배 가까이 올랐어요. 천구백칠십 년 계란 한 판은 얼마였을까요? 정답은 백사십 원입니다. 현재 계란 한 판 가격이 오천 원 정도로 형성되어 있어서 오십 년 동안 사십 배 가까이 오른 것이지요. 오십 년의 세월 동안 물가가 많이 달라졌네요. 어르신, 살아오시면서 사고 싶었지만 못 샀던 가장 생각나는 물건은 무엇이었나요? 얼마짜리였는지 정말 궁금하네요. 우리 어르신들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세요. 오늘은 어르신들과 돈에 대해 이야기 나누어 보았어요. 옛날 돈을 살펴보고 물가에 대해 이야기해보니 어떠셨는지 정말 궁금하네요.